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전세를 뒤집어주지.
불사단이라고요? 그러네. 아까 걔까지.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각오는 됐겠지.
<clears throat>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어? 걸렸는데? <laughs>
내 힘을 빌린 이상 패배는 용서하지 않아. 감히 날 가로막아? 자, 혼내줄 거야. 한 발로 세트장이야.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창에 깃든 책임을
아! 이게 부활하죠?
잊지 않아.
죄송해요. 확 날려버려야지. 비리리.
이 검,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아파요.
아니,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제 턴밖에 안 오는데요? 어?
굴복하지 말도록.
뭐야? 아니 <laughs> 와, 아니 뭐야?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당연한 일에.
카운터가 둘인데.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흥, 곰뱅이들 같으니.
그냥 얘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맹세한 대로 함께해드리죠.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
후회할 텐데.
얘 잡으면은 뭐죠? 와, 그냥 체력이 엄청 올라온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다 사업 때문이지.
삶과 죽음, 어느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야, 씨. 와.
좋은 표본이 되겠어.
감히 날 가로막아?
그리고 그냥 셀린 거 한번 맞아볼까요? 궁금한데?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넉넉히지 말라고.
괜찮아. 줄 거 줘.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줄 거 주고.
자!
내가 네 곁에 있어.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 나는 분명 경고했어.
다음 상대는 누구지? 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얘가 제일 변수잖아요.
함께 춤출까요?
와, 아니 얘 무시하고 써도 되네요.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곰뱅이들 같으니.
둘 다 은신? 그럼 얘 추가타 탕.
어라? 내 차례인가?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앵게 땡기고. 얘 없죠? 저거.
날 따라올 수 있겠어?
그리고 어차피 제가 그거 해줬죠? 아티 얻으려고? 아까
똑바로 서.
다 걸었죠? <laughs> 맞으면은 혈카 공격력 올라가죠? 강해졌죠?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꽤 놀랄 거야.
속도 올려줬죠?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양념?
핫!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가자.
갈등, 염룡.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과연.
야, 씨.
넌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여기까지인가 봐요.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곰뱅이들 같으니.
어? 어?
곰뱅이들 같으니.
군뱅이들 같으니. 어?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태어나지.
앵게 땡겨주고요.
감히 날 가로막아?
광역기로 은신 벗겨주고요.
꽉 깨. 토벌대 공격하라!
헉. 그게 내가 먼저 오지 않을까?
우리의 미래를 위해 모든 걸 걸겠어.
어?
물러서는 게 좋을 거야.
<laughs> 그렇게 됐다. 미안하다. 게임이 그런 걸 어떻게 그렇게 됐다.
싸워야 할 땐 싸우는 거야. 커렌즈를 위하여.
몰려오면 무슨
아!
어서와, 나의 왕국에.
저항이요? 아, 그렇게 됐다? 나도.
천천히 즐겨라.
어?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아이. 근데 난 괜찮은 것 같다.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괜찮아요. 나 증가하잖아? 얘도?
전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오케이.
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
휴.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역시 열카야.
새가 되어. 곰뱅이들 같으니.
그러네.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감히 날 가로막아?
그리고 반각.
뭐냐, 너희들은.
얘부터.
미안하지만 사라져줘야겠어.
귀찮게 됐군. 모두 비켜라! 내가 마무리 짓겠다.
이러면 곤란하지. 후회할 텐데. 뒤를 맡기지.
확, 확, 탕.
공포는 지배를 낳지. 차!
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 내 운명이다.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야. 일단 좀 다 피해 주겠죠?
다 베어버릴 수밖에.
어? 야, 얘는 죽었지만 빛나미나가
가시리다. 미안하다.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피해야지. 너 90%야 너네. 얘들아. 할 수 있지? 어?
빈틈.
그치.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근데 제가
보관, 다음 임무 장소는 어디지?
휴.
여태 날 쫓고 있었나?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이제 부하간수나 잘하시지.
힐라그 랜스.
악연은 끝날 때가 왔군요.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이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
인기는 피곤하네. 내가 주인공인 세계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하다고!
기절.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네 목숨 따위
얘부터 잡긴 해야 돼요. 아, 소울번이 남았으면은 번 평타하고 하는 건데 하나가 모자라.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역시 눈치 없네요. 소용없어요.
행기 땡기고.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 허점 투성이군요.
오케이.
공포는 지배를 낳지.
됐네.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공주 지쳤어.
야, 안 될 것 같은데 된다.
침실까지. 곰뱅이들 같은.
내가 먼저 오면은 조금 불편한데? <laughs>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그냥 얘를 잡아버리면 되겠네요. 그럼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얘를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속도 증가까지 주면은 먼저 오지 않을까?
얕본 대가는 치러야지.
헐뿐이 정이군요.
까비. 어차피 미카테 써오고.
감당해 보시죠.
나이스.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저러면은
이제 걱정 말아요.
질질 끌지 말라고.
아끼지 마.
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아끼면 안 돼요, 이거.
어? 누구지? 굴복하지 말도록.
이제 페이라 따슈의 힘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긴 하네.
불굴의 의지. 승리를 쟁취하리라.
나이스.
응? 해보자는 거야?
무조건 얘 때려야 되거든.
여기가 비었구만.
힘이 통제하는 거야. 할 수 있어.
되면 좋고 아님 말고. 까비.
영원을 약속합니다.
저항 좀 되나 보네요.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
슈 절대 안 죽어요. 빗나감 떴죠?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심지어.
찌릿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때리고 팽개증.
이봐, 내가 우습게 보여?
창리나브 피 좀 깎아주자.
좋아, 한바탕 뒤집어 볼까?
그러면
다들 잘했어?
쭉 찌릿.
외침이 들리는가?
17,000이에요. 그리고 저 먼저 와 지금.
긍지를 위해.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하고 얘가
대화는 안 되나요? 싸움은 싫은데.
페이라를 땡겨주고
놀랄 것 없어요.
페이라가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그냥 때려서 얘 잡자. 아군 또 땡겨주고
아, 이러지 말자고.
네, 사랑을 맹세합니다.
가! 각오해. 아니, 각오해주세요.
한 턴 더 존버하고
자!
곰뱅이들 같으니.
얘 때리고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확실하게 찌릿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2턴 넘기고 또 내가 먼저 와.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때리고 찌릿
힘을 통제하는 거야. 할 수 있어.
또 쉴드 줘요.
제 힘을 믿으세요.
쉴드로 버틸 거야 이제 지금도.
하, 이놈들 봐라.
오케이, 버텼어요.
감히 날 가로막아?
자, 그리고 3스킬
내 힘을 빌린 이상 패배는 용서하지 않아. 곰뱅이들 같으니.
반가 까비 괜찮아요. 추가 데미지 3스킬 하면 또 피 차죠 이거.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귀염둥이들아, 준비됐지? 모조리 쓸어버려.
신이었어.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자, 그러면 한 번 더 잡아요. 때리고 찌릿.
대화는 안 되나요? 싸움은 싫은데?
얘는 이제 일 다 했으니까 피 한 번 더 채워주고
무엇이든 제 앞에서는 새롭게 재구성될 뿐이죠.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자!
때리고 추가 데미지 미카데스로 소울번 기절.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진짜 와, 니 누덱도 말도 안 된다.
이봐, 내가 우습게 보여?
그냥 value가. 어? 와, 씨. 아, 계속 와요 턴이.
이번에는 준비됐나요? 실수하지 않은 거죠?
너 머리 곱슬이네.
근데 그냥 쓸 수도 있겠다. 얘가 있으니까. 서로 교환한다 느낌으로. 못 쓰네.
여태 날 쫓고 있었나?
무섭거든요. 저거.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그 팔, 멀쩡해 보이네?
반각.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셀린으로 저 잡아버려야겠다. 그냥. 괜히 변수 주지 말고.
너한텐 볼일 없어.
응? 또 내 차례라고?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
그냥 저 맞을게요.
다쳐도 난
어차피 회피 증가도 있으니까.
나를 쫓아낸 게 운명이야? 어라?
어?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피했네? 어차피 얘가 쓸 거니까 한 턴 아낄게요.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야, 속공이라서 여기 있는 거 봐요. 진짜 미친 거 같아.
창에 깃든 잊지 않으리.
쉴드.
내 힘을 나누어 주지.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축. 방.
내가 네 곁에 있어.
중.
오거라, 죽음이여.
반격 절대 안 나가거든. 모르트 있어서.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와, 그냥 좋다.
당연한.
고독한 늑대 페이라 리뷰. 일단 그동안 제가 비상런 열심히 해서 모자란 부분은 패키지 해가지고 얘 없으면은 도저히 게임 안 될 것 같아서 뽑았습니다. 뽑아가지고 이번에 정말 써본 사람 입장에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은 템 세팅부터 제가 이제 이렇게 두 가지를 써봤어. 하나는 이제 제가 최대한 줄 수 있는 속템 몰아서 한번 줘서 해봤고, 근데 이제 그만큼 속도는 많이 올라가지만 몸이 좀 많이 구려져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그 눕덱 느낌으로 280 정도 목표로 해가지고 했고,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사용을 해봤어. 일단은 지금 눕덱 먼저 설명하자면 그 말도 안 돼요. 그냥 안전해. 상대방이 얘를 견제해도 어차피 얘가 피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디버프가 걸려도 달콤한 기적 이런 거로 해제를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여기에 생명력 10% 올라가니까 얘가 19,000짜리가 빗나감까지 뜨는 거야. 그래서 되게 안전했어요. 그리고 말도 안 돼. 그냥 value가. 얘가 아군한테 이제 뭐 속공 버프 주는 것도 있고, 어떤 느낌이냐면 굳이 막 요즘 그 느낌 있잖아. 페이라 가져가면은 회피 버프 주니까 뭐 잠비랑 혈카랑 굳이 그런 애들이랑 안 써도 돼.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눕덱 분들 뭐 속템 없다, 그냥 280 뭐 270 해서도 충분히 쓸 수 있다. 본인이 내가 이제 270이랑 뭐 260 이렇게 내려가. 근데 상대방은 상상 속에 310 페이라랑 싸워요. 혼자 이제 막 야씨 저 페이라 나 이거 속도 싸우면은 막 열심히 막 깔창 신고 막 뭐 고르고 막 속대 견제하고 있어 혼자서.
근데 나는 어차피 그냥 페이라 가져가고 누워. 상대방 거기서부터 뇌정지가 와 이제. 야 잠깐만 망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되게 괜찮게 썼고, 그리고 이제 제가 속덱으로 썼을 때는 아티팩트를 다른 거를 줬습니다. 첫 번째는 챔피언 트로피를 줘봤어요. 여기에서 적중 챙겨가지고 방어력 감소 걸 수 있고 기본 공격하면은 기절 걸 수 있어. 예, 나쁘지는 않았는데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자아크 아티팩트를 진짜 맛있게 썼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그러면 그럴 수는 있어. 자신에게 치피 증가하면 아니 경환님 페이라 치피 증가 필요 없잖아요 라고 하기에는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 후 소울 10 획득이 이제 메인이야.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제 3스킬을 써요. 3스킬을 딱 쓰면은 공격이 아닌 스킬이죠. 여기에서 소울번 10개를 획득해. 소울번 10개 획득하면은 1스킬 소울번 쓰는 거야. 한마디로 그냥 아군 행개 방 땡겨주면서 소울번 해가지고 광역 방어력 감소 걸어. 그 다음에 누구로 연계하냐? 혈카. 못 버티지 당연히. 반각 걸려있는데 혈카 3스킬 어떻게 버텨. 해서 자아크 아티팩트 진짜 맛있게 썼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제 누구랑 같이 썼냐면 뭐 이제 뭐 잠비 같은 애들도 있고 종찰스 같은 애들도 있고, 근데 그런 거는 약간 좀 극단적인 느낌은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페이라가 밴되면은 끝이야, 요런 리스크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페이라랑 따슈 이렇게 하면은 진짜 둘이 그루밍 계속해야 돼. 내가 행개 땡겨줄게, 야 나는 속도 증가 걸어줄게 하면서 얘가 속도 증가 20 걸어주지, 얘는 또 이제 그 30인가? 뭐 걸어주지. 그러면서 따슈 막 피해버리지. 저렇게 돼. 그래서 막 요렇게 둘이 같이 해서 눕덱으로 쓰면은 막을 방법이 없어 이거. 그리고 이제 혈카 그냥 고혈 말 그대로 진짜 상대방 점수 고혈 빨 수 있어요. 반각 광역 걸어. 그냥 혈카가 그어 다 죽어. 그리고 여러 애들 플러스 이제 나머지 아까처럼 뭐 잔비. 근데 잔비 이번에 밸런스 패치 되면은 완벽하게 연계되겠죠. 그리고 이제 종찰스. 그래서 여러 애들이랑 쓰기 되게 좋고, 또 이제 부가적으로 눕덱에서 저골의 귀족 헤이스트랑 죽음의 탐구자 레이 이런 애들이랑 써. 그러니까 얘가 속덱에서도 써도 되고 눕덱에서도 써도 되고 일반 덱에 써도 되고 템포 덱에 써도 되고 행개 땡기니까 말도 안 돼요. 모든 덱에 다 섞여서 쓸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 중에서 제일 제일 역대급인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약간 그 전에 역대급 뽑아라 하면은 딱 지금까지 실내나 하다 보면은 우리 포지션별로 OP캐 약간 딱 느낌 있잖아. 우리 debuffer 하면은 누구 떠올라요? 당연히 루나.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요. 신월의 루나. 그러면은 기사 라인 중에서는요? 창리나브. 얘는 그냥 봉인 걸고 강화효과 다 해제하고 강불 걸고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이제 내가 속덱으로도 할 수 있고 눕덱으로도 할 수 있어. 창리나브 관통 면역하면서 뭐 디버프 다 해제 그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여기에 페이라.
이번에 딱 페이라 추가돼. 근데 얘가 뭘 할 수 있냐? 아군 템포 땡겨주고 반가까지 걸고 3스킬에 디버프 해제도 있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그 사기캐 라인 중에서 야 그래 너 루나 가져가. 너 루나 3스킬 쓸 거야? 나 해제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또 되어버리는 거야 이게. 그러면서 이제 뭐 따로 말하면 또 이제 다들 그런 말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딜러들 중에서 혈카랑 제뉴아랑 플랑 이런 애들 여기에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얘네들을 고르면서 어차피 얘네들을 써. 그래 얘네들은 제가 따로 언급하진 않았고, 또 장기전으로 또 싸움 간다? 여기에 공격력 증가 있어. 그 공격력 증가를 추가 데미지 해가지고 이거로도 활용을 할 수 있어. 그리고 페이라 플러스 이제 행동 게이지 증가하는 라인이 있거든요. 네, 누가 있냐면 뭐 많이 쓰진 않지만 이런 애들도 있어요. 3스킬 쓰면은 자신의 행동 게이지 50% 증가. 그러면은 우리 그 제뉴아 라인 있죠. 제뉴아 야타 하면은 누구 떠올라요? 바폴 떠올라. 왜 그러냐면 광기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거든. 딱 그런 느낌으로 고독한 늑대 페이라 하면은 행동 게이지 50% 증가하는 딜러가 있으면은 누구든지 얘랑 섞어서 쓸 수 있는 거야. 딱 그냥 페이라 가져가고 나중에 벨페 되면은 뭐 루트비도 행동 게이지 50% 증가 생기죠. 그리고 키세도 있어 심지어. 그러면서 이번에 잠비도 행동 게이지 50% 증가 있어. 이렇게 되어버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막 종찰스까지 가져가 버려. 그러면은 앞에 있는 애가 피 딱 떨군 다음에 얘는 또 이제 본인의 행동 게이지 50% 증가가 있네. 그럼 턴 딱 오는 거야. 앞에서 양념 다 해버리면. 그래서 제가 지금 종찰스 그것 때문에 극딜 해가지고 아예 쓰고 있죠, 할 때. 그래서 얘는 내가 정말 실레나를 좀 한다 할 거면 무조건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이건 약간 칼 들고 협박하는 느낌이야, 진짜 그 정도로.